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자, 요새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는 진도, 이 진도코인에 대해 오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계속 눈여겨보다가 저도 오늘 구입을 해놨는데요. 구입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해서 포기할까 했지만 무조건 뜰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차근차근 구매를 또 해놓았습니다. 생각보다 이 진도코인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 정리를 해왔으니까 구매 과정 또한 어려우신 분들 오늘 먼저 진도코인이 왜 뜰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, 어떤 성과를 보이고 있는지에 대해 모든 걸 말씀을 드려보고 구매 방법도 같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며칠째 문의가 또 폭주를 했습니다. 이 진도코인에 대해 말 좀 해달라고 문자 전화들이 너무 많이 왔는데 진짜 요새 이 진도코인 인기가 굉장한 것 같습니다. 자, X를 좀 보시면요. 트럼프를 응원하는 이제 트윗을 게시했는데요. 트럼프와 해리스의 차이가 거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벌어졌다. 뭐 지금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런 걸 축하하는 게시글을 리그램에서 올렸는데 사실 도지는 일론 머스크의 코인이라면 진도는 트럼프의 코인이다 이런 말이 떠들썩합니다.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트위터에 이렇게 머스크와 트럼프의 글이 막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진도 홈페이지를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트럼프와 진도 코인이 이렇게 함께 사진이 보여지고 있고요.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진도가 이렇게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. 자, 십일월 십일일 여러 거래소에 상장 예정입니다. 바이낸스, 뭐 바이비트, 오케이엑스 등 여러 거래소에 한 방에 땅땅땅 상장이 되는데 지금 대선에 트럼프가 당선 확정으로 예상이 되면서 또 십일일 상장까지 이 트럼프 효과까지 다 합쳐지면 십일일 어, 정말 어마어마한 효과를 또 볼 수 있겠는데요. 이건 누구라도 당연히 사 놓아야겠죠. 근데 사실 저도 많이 헤맨 만큼 구매하는 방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자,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더리움, 이더리움으로 구매를 했는데요. 간단하게 자, 우선 구글이나 네이버에 메타마스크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요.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간단하게 가입을 해주면 제 지갑이 또 생성이 됩니다. 그 지갑을 복사해서 바로 업비트로 가실게요. 자, 이 업비트에 가시면 이 마이페이지 지갑 관리 들어가셔서 이 등록을 누르시고요. 메타마스크를 클릭한 후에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거의 다 이렇게 나오면서 거의 다 끝나갔는데요. 자, 이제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을 구매를 합니다. 자, 매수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출금으로 가셔서 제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옮긴 후에 진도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사이트 들어가시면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, 지갑 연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지갑 연결을 클릭해 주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여기서 메타마스크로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더리움의 진도코인으로 주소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래로 좀 내리시면 자, 그쪽에서 토큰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 진도코인이 굉장히 좀 독특한 게요. 빨리 구매할수록 가격이 싸고 늦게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오르는 또 사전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싶고요. 여기서 컨펌 알림창까지 나왔다면 이제 프리세일 기간 기다리셨다가 맨 아래 claimable 토큰 버튼을 또 클릭하시면 진도코인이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. 조금 번거롭지만 사실 십일 일 이 상장만 되어주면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게 거의 확정인 코인이기 때문에 암만 못해도요, 열다섯 배 이상은 무조건 보고 있습니다. 정말 십만 원만 또 투자를 하셔도, 자, 십만 원만 투자를 하셔도 열다섯 배면 여러분 백오십이겠죠? 이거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날 보시고, 이제 상장된 날 그날 보시고 바로 판매를 하셔도 어느 정도 수익은 또 뽑을 수가 있겠죠. 또 지금 무엇보다 airdrop을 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, 지금 빠르게 좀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진도, 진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하는 방법 동영상 촬영해 놓은 거 제가 보내드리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진도, 진도라고 오타 없이 보내주셔야 제가 자동으로 이제 그 동영상이랑 이제 안내 설명이 전송이 되니까 꼭 오타 없이 정확하게 진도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에서도 이런 게시글이 또 올라왔는데요. 처음으로 다음 상장 예정 코인이 있다. 이런 글, 이런 식으로 X에 게시글을 올리면서 힌트를 또 몇몇 개씩 주고 있습니다. 제가 정말 많고 많은 코인 세계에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몇몇 가지를 좀 추려봤는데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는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올라온 지 한 달도 안 됐어요. 상장 준비해서 오늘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천이백팔십구 퍼센트, 약 천이백구십 퍼센트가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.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인데요. 이 코인 십일월 십사일, 십일월 십사일에 바이낸스 상장 예정입니다. 자, 계속적으로 폭등하고 있는데 십일월 대선 기간으로 인해서 불장까지 예상을 해보시면 거의 지금 들어가도 추가로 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저께 들어갔습니다. 오늘까지 삼 일 동안 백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있고요. 제가 이거 장담하고 천 퍼센트 이상 그냥 무조건 넘길 수 있다라고 장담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저께 바로 가져오려다가 혹시 몰라서 이틀 정도 더 경과를 봤고요. 정말 이상 없는 코인입니다. 제가 들어갔으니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 시드도 좀 굉장히 들어갔기 때문에, 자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거 영상에서 공개하면 신고 들어오는 거 이제 아시죠? 무엇보다 트레이더도 아닌 유튜버들이 뭔지도 모르고 자꾸 카피를 해가서 참 여러모로 곤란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닌데요. 우선 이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불장 찾아왔을 때 수익 좀 보시라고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
위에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늘은 안타깝지만 선착순 오십 분, 오십 명만 제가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림 설정해 놓으신 분들은 좀 더 빨리 받아가실 수 있겠죠? 알림 설정 안 해놓으신 분들은 구독을 하시면서 이제 알림까지 같이 설정을 하셔서 다음부터는 좀 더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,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움츠렸던 만큼 이제 십일월은 정말 역대적인 불장, 이 불장이 찾아오게 될 텐데요. 힘들었던 장으로 손실 보셨던 우리 구독자분들, 오늘 제가 공유드리는 이 종목으로 그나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꼭 수익 인증, 수익 인증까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신서아였습니다.